2014년 월드컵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내일 새벽 3시 15분 브라질 월드컵 개막식이 시작하는데요. 우리나라는 18일과 23일 그리고 27일에 경기가 있습니다. 시차로 인해 새벽이나 이른 아침 시간에 경기가 치러지는데요. 수면 시간 잘 조절하셔서 건강 지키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는 강한 소나기에 대한 대비 계속 하셔야겠습니다. 내륙을 중심으로 산발적으로 소나기가 내리겠고요. 강원 동해안 지역에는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특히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 그리고 일부 내륙에는 우박도 동반되는 만큼 시설물과 농작물 관리에 더욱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입니다. 전국 곳곳에서 산발적으로 소나기가 내리고 있는데요. 아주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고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습니다. 내일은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하고 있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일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낮부터 밤 사이에 산발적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도 있는데요. 중부지방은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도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강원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새벽부터 오후 사이와 밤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해안과 일부 내륙에는 안개도 끼겠습니다. 내린 비로 도로가 미끄러운 데다가 안개까지 끼면서 가시거리가 짧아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교통안전에 더욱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이 18도, 대전 17도고요. 최고기온 서울이 26도, 대구 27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17일까지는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입니다. 만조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과 내일 동해상과 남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고요. 전해상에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많습니다. 내일 진도 해역은 구름 많은 가운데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불겠고 파고는 0.5에서 1m 내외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